안녕하세요. 코아테크 코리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덕트리스 흄후드 EM-FH 6100 시리즈입니다. 흄후드는 각종 실험 중 발생할 수 있는 유해가스 및 분진 등으로 인해 오염된 공기를 신속하고 안전하게 제거하여 실험자의 안전을 확보할 때 사용되는 장비로, 오염된 공기는 필터를 통해 걸러지고 깨끗해진 공기가 실내로 순환됩니다. 덕트리스 흄후드는 일반 흄후드와는 달리 덕트 연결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동 및 설치가 편리하며 공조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EM-FH 시리즈는 3단계 필터링 시스템을 통해 휘발성 유기화학물과 악취, 미세먼지를 차단하며 내장된 UV 램프를 통해 필터를 살균하여 필터의 수명을 늘려줍니다. 또한 7인치 full color 터치스크린을 적용하여 실시간 면풍속과 가스농도, 온습도 확인이 가능하며 도어 개폐 여부에 따라 blower 속도를 자동으로 제어하여 면풍속을 0.4m/s로 유지시켜줍니다. 필터 및 램프의 사용시간이 기록되어 알람을 통해 교체 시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일체형 밸브와 노즐이 장착되어 있어 물이나 에어, 가스를 주입할 수 있으며 PP 재질의 cup sink를 통해 실험 및 청소 후 생기는 액체 처리가 용이하고 내부에 장착된 콘센트를 통해 실험 장비의 전원 공급이 용이합니다. 옵션 상품인 flexa frame을 장착할 경우 초자류 또는 기자재를 고정하여 흄후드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EM-FH 6100 시리즈는 IQOQ 간단 프로토콜이 기본 제공되어 장비의 성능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EM-FH 시리즈는 크기에 따라 규격화된 5가지 모델로 구분되며 별도 요청 시 원하는 크기와 재질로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본체의 상단에는 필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차압계와 실시간 데이터 확인과 풍속 제어, 알람 기능이 있는 7인치 full color 터치스크린이 있고 전면에는 6mm 강화유리 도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하단에는 이동 및 수평 조절이 편리한 풋마스터 캐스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흄후드 내부에는 실험 장비의 전원 공급을 위한 콘센트와 물이나 에어, 가스 주입이 가능한 일체형 밸브와 노즐, 실험 및 청소 후 생기는 액체를 처리할 때 사용되는 PP 재질의 cup sink가 있습니다. 컨트롤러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의 전원 스위치를 눌러서 전원을 켭니다. 디스플레이의 파워 버튼을 터치합니다. 메인 화면의 좌측에는 사용 시간과 현재 면풍속, 내부 TVOC, 외부 TVOC가 표시되고 하단에는 UV 램프 전원, 램프 전원, blower 전원, blower 스피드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현재 시간, blower 작동 여부, 장비 내부의 온습도가 표시됩니다. 램프 전원을 터치하여 내부 조명을 켭니다.
Blower 전원을 터치하여 blower를 작동시킵니다. Blower가 작동되면 우측에 팬 아이콘이 표시되고 알람이 울립니다. 알람은 면풍속이 0.4m/s 미만일 때 울리게 되며 우측의 스피커 아이콘을 터치하면 소리 알람이 꺼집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면풍속이 안정화되면서 알람이 멈춥니다. 실험이 종료되면 blower 전원을 터치하여 blower 작동을 멈추고 램프 전원을 터치하여 내부 조명을 끕니다. 마지막으로 UV 램프 전원을 터치하여 필터와 blower를 살균합니다. 살균이 끝나면 UV 램프 전원을 터치하여 램프를 끕니다. 좌측 로그 데이터 화면 버튼을 터치합니다. 로그 데이터 화면에서는 최근 20개까지의 사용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 Delete 키를 눌러 기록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좌측 장비 상태 버튼을 터치합니다. 해당 화면에서는 blower의 총 사용시간, UV 램프 잔여 수명 및 마지막 교체일, 필터 잔여 수명 및 마지막 교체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 설정 버튼을 터치합니다. 비밀번호를 누른 후 설정에 들어갑니다. 비밀번호는 1, 2, 3, 4 별로 사용자가 임의로 비밀번호를 바꿀 수 없습니다. 비밀번호 변경을 원하시면 당사에 문의 바랍니다. 설정 화면에서는 blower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고 UV 램프와 필터 교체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lower 설정 화면 중 Inflow 설정은 임의로 조정될 경우 정상적인 작동이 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조정을 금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blower 설정이 auto로 설정되어 있어 도어의 개폐 여부에 따라 풍속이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풍속을 수동으로 조절해야 하는 경우에는 blower 설정을 매뉴얼로 변경합니다. 매뉴얼 모드에서는 화살표 버튼을 통해 풍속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설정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해당 화면에서는 UV 램프 교체 일자와 필터 교체 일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필터와 UV 램프를 교체한 이후에 당사에서 변경하는 부분이므로 사용자분들께서 임의로 변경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상으로 덕트리스 흄후드 EM-FH 6100 시리즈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상담 및 구매 관련 문의는 코아테크 코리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